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서 올리브유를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고 해서 샐러드에 뿌려 드시기도 하고 요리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공복에 한 스푼씩 그냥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께 올리브유가 특정 상황에서는 돼지 기름보다도 더 위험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어요? 특히 잘못된 방법으로 올리브유를 섭취하게 되면 하룻밤 사이에 혈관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고 심지어 뇌경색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올리브유를 잘못 섭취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그동안 알고 있던 올리브유에 대한 상식이 완전히 뒤바뀔 것입니다. 왜 올리브유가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올리브유의 진짜 건강 효능을 제대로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진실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4가지 핵심 포인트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올리브유를 절대로 가열해서는 안 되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공복에 올리브유를 마시는 것이 왜 위험한지에 대한 의학적 근거입니다. 세 번째는 가짜 올리브유를 구별하는 방법과 그것이 건강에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올리브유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올리브유를 가열했을 때 일어나는 충격적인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올리브유로 볶음 요리를 하거나 튀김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올리브유를 독으로 바꾸는 가장 위험한 행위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2019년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올리브유를 180도 이상의 고온에서 가열할 경우 발연점을 넘어서면서 트랜스지방과 각종 독성 물질이 생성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경우 발연점이 160도에서 190도 정도로 다른 식용유에 비해 상당히 낮은 편인데요. 이 온도를 넘어서게 되면 올리브유 속에 유익한 폴리페놀과 비타민 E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완전히 파괴되면서 동시에 아크롤레인, 알데하이드 같은 독성 화합물이 만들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인데요. 가열된 올리브유를 섭취한 실험군에서 혈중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무려 3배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염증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기존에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의 경우 이런 염증 반응이 더욱 심하게 나타날 수 있어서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이 급격하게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60대 남성 환자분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올리브유로 볶음 요리를 해드시다가 갑작스럽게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원인을 알 수 없었는데 자세한 문진을 통해 식습관을 조사해보니 매일 고온으로 가열한 올리브유를 섭취하고 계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죠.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올리브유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이 주성분인데요. 이 올레인산은 열에 비교적 안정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고온에서 산화되기 쉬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반복 가열하게 되면 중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분자 구조가 변화하게 되고 이때 생성되는 물질들이 혈관벽에 직접적인 손상을 가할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렇게 변성된 올리브유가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 혈소판 응집을 촉진한다는 점입니다. 혈소판이 과도하게 응집되면 혈액이 끈끈해지면서 혈전이 형성되기 쉬워지는데 이것이 바로 뇌혈관이나 심혈관을 막는 주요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올리브유는 절대로 가열하면 안 되는 걸까요? 완전히 그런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온도 관리입니다. 올리브유를 요리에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중불 이하의 온도에서 사용하시고 기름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면 즉시 불을 줄이거나 꺼야 합니다. 또한 한번 가열한 올리브유는 절대로 재사용하지 마시고 볶음 요리보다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지막에 음식 위에 뿌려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특히 튀김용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대신 발연점이 높은 아보카도 오일이나 포도씨 오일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하고 계시는 공복 올리브유 섭취의 위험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이나 건강 프로그램에서 공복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마시면 좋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변비 해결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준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이것이 특정 조건에서는 정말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2022년 이탈리아 로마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올리브유를 다량 섭취할 경우 급성 췌장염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기존에 담석이 있거나 췌장 기능이 약한 분들의 경우 공복에 기름을 섭취하면 담즙 분비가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담관이 막힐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공복 상태에서 올리브유를 마실 경우 혈당이 급격하게 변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공복에 지방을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일시적으로 증가하면서 혈당 조절 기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의 경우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가 혈관에 직접적인 손상을 가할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50대 여성분은 변비 때문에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2스푼씩을 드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복통과 함께 응급실에 실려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급성 췌장염으로 진단받았는데 다른 원인은 찾을 수 없었고 공복 올리브유 섭취가 주요 원인으로 추정된다는 의사의 소견이었습니다. 그럼 왜 공복에 올리브유를 마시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공복 상태에서는 위산 분비가 증가해 있고 소화 효소들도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때 갑자기 많은 양의 기름이 들어오면 소화기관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될 때 흡수가 잘 되는 성질이 있는데 공복에 단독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 지방을 섭취하면 담낭이 급격하게 수축하면서 담즙을 대량으로 분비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담관에 무리가 갈 수 있고 기존에 작은 담석이라도 있다면 담관을 막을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공복에 올리브유를 마시는 습관이 장기간 지속될 경우 담낭염이나 담석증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프랑스 리옹 대학교에서 실시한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오일을 섭취하는 그룹에서 담낭 질환 발생률이 일반인에 비해 40% 이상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올리브유를 언제 어떻게 섭취해야 안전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채소나 곡물과 함께 드시면 올리브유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면서도 소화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만약 변비 때문에 올리브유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공복보다는 가벼운 아침 식사 후에 티스푼 정도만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무엇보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가짜 올리브유의 충격적인 실태와 그것이 건강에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마트에서 올리브유를 구매하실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계신가요? 가격이 저렴한 것을 선택하시나요? 아니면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시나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면 현재 우리나라 시중에 유통되는 올리브유의 상당 부분이 가짜이거나 품질이 심각하게 떨어지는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2023년 국제올리브위원회에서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시아 시장에서 유통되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중 무려 70% 이상이 실제로는 엑스트라 버진 등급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일부 제품들은 올리브유가 아닌 다른 식용유를 섞거나 아예 화학적으로 정제한 올리브유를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허위 표기하여 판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런 가짜 올리브유나 저품질 올리브유를 장기간 섭취할 경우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UC 데이비스 올리브 센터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화학적으로 정제된 올리브유에는 올리브유 본연의 건강 성분들이 대부분 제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정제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해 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헥산이라는 화학 용매를 사용해서 기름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미량의 화학 물질이 잔존할 수 있는데, 이런 물질들이 장기간 체내에 축적되면 간 기능장애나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사례 중에는 저렴한 올리브유를 장기간 사용하신 40대 남성분이 원인 불명의 간 수치 상승으로 고생하시다가 올리브유를 고품질 제품으로 바꾸신 후 간 수치가 정상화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한 가짜 올리브유에는 올리브유의 핵심 건강 성분인 올레오칸탈이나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거의 들어있지 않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레오칸탈은 천연 항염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고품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 포함된 올레오칸탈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짜 올리브유나 저품질 제품에서는 이런 성분을 기대할 수 없죠. 그럼 어떻게 진짜 올리브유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가격을 확인해야 합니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제조 과정이 까다롭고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하로 가격이 저렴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500ml 기준으로 2만원 이하의 제품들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용기를 확인해야 합니다. 진짜 고품질 올리브유는 빛을 차단하기 위해 어두운 색의 유리병이나 캔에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는 제품들은 보관 과정에서 품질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는 라벨을 자세히 확인해야 합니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라면 생산지, 수확 시기, 압착 방법 등이 자세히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콜드 프레스나 첫 압착이라는 표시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는 맛과 향으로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약간의 쓴맛과 매운맛이 나는 것이 정상이고 올리브 특유의 풍부한 향이 나야 합니다. 만약 맛이 너무 순하거나 아무 맛이 나지 않는다면 정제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는 올리브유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리브유의 위험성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올바르게 사용하면 올리브유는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올리브유의 올바른 보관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리브유는 빛과 열 공기에 매우 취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입 후에는 반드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 하고 사용 후에는 즉시 뚜껑을 닫아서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은 좋지만 냉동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 변화가 클 경우 올리브유의 성분이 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올리브유를 언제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리브유는 가열하지 않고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빵에 발라서 드시거나 요리가 완성된 후에 마지막에 뿌려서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하루 적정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대략 2-3티스푼 정도가 적당하고 이것도 한 번에 다 드시는 것보다는 하루 동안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D, E, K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영양소 흡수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이나 시금치 같은 채소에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서 드시면 베타카로틴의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또한 올리브유에 포함된 올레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규칙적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올리브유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담석이 있으시거나 췌장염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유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올리브유에 포함된 비타민 K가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올리브유만으로 모든 영양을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올리브유는 분명히 좋은 식품이지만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해야 하는 것이지 만능 해결책은 아닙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리브유의 품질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리브유는 개봉 후 시간이 지나면서 산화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보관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6개월 이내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올리브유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맛이 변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올리브유를 구매하실 때는 생산일자를 확인하시고 가능한 한 최근에 생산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올리브유는 분명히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고온에서 가열하거나 공복에 다량 섭취하거나 저품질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반면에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한다면 올리브유는 심혈관 건강 개선, 염증 감소, 항산화 효과 등 많은 건강상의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리브유를 구매하실 때는 가격과 품질을 꼼꼼히 따져보시고 사용할 때는 가열하지 마시고 적정량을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올리브유 사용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지인분들 중에 올리브유를 잘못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 목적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심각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